안녕하세요. 저희는 태화기독교사회복지관 평생학습팀에서 실습하게 된 예비사회복지사 고영욱,
이성훈.
이하진입니다.
저희가 청년과 시니어의 세대 통합을 위한 프로그램을 유튜브 제작을 통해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총 3회에 걸쳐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며 첫 시간에는 신조어, 두 번째 시간에는 요리, 세 번째 시간에는 정보화 교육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 무엇을 배울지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요즘 신조어는 사람 이름에다가 hi를 붙여 인사할 수 있는 인사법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성훈쌤께 인사를 한다 하면 성훈에다가 hi를 붙이고 초성만 따서 성하라고 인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욱쌤께 인사를 드린다 하면 영욱에다가 hi를 붙인 다음 초성을 따서 영하라고 인사를 드릴 수 있겠죠. 제가 시니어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린다 하면 시니어 hi를 시하라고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영상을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시하!
시하.
그럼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 헐입니다. 헐은 헉의 다른 말로서 황당할 때, 화가 날 때, 짜증날 때 등 되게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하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주로 손자, 손녀분들이 카카오톡에서 활용하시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정말로, 진짜로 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불금입니다. 불금의 뜻은 무엇일 것 같으세요? 불금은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왜 금요일이 불탄다는 건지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금요일은 한 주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날로서 한 주의 마지막까지 불태워서 신나게 놀아보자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세 번째로 TMI입니다. TMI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한국어로 표현하자면 너무 많은 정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TMI는 영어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too much information, 즉 너무 많은 정보 그 자체라는 단어를 각자 맨 앞자리만 따와서 TMI라고 줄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번째로 자만추와 인만추입니다. 이건 보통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청년들이 사용을 하는 언어인데요. 되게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일상생활 가운데서 친구를 통해 만난다든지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상황을 좋아하신다면 자만추, 반면에 동아리나 동호회, 소개팅 같은 뭔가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나려는 의도를 가지고 만나는 걸 선호하신다면 인만추라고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꾸안꾸입니다. 꾸안꾸는 요즘 청년들이 옷 입는 방식에 대해서 표현하곤 하는데요. 보통 예전에라면은 화려하게 목걸이도 걸고 귀걸이도 걸고 옷은 최대한 다양한 색으로 갖춰서 입고 해서 화려하게 꾸며서 나가는 게 예의고 좀 더 잘 갖춰 입는 사람이다라 생각하는 인식이 강했는데, 요즘 청년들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자연스럽게 꾸미지 않은 듯, 그러나 자연스럽게 살펴봐도 어느 하나 모난 데 없이 예쁜 그런 옷 입는 스타일을 선호하곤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세대적인 관점에서 나온 단어가 이 꾸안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1도입니다. 1도는 밑에 나와 계신 바와 같이 하나도라는 뜻과 동일하게 쓰여지는데요. 예전에 어떤 프로그램에서 한 외국인이 화이트보드에다가 하나도 없어를 써야 되는데 방금 보여드린 바와 같이 1도 없어라고 써둔 데가 있습니다. 그 1도 없어가 점점점 시간이 지나고 유행이 되면서 거의 2016년쯤부터 지금까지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쓰이고 있으니 한번 알아두시고 되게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번째로 개땡땡, 핵땡땡입니다. 이건 주로 선생님들도 많이 사용하신 단어였을 것 같은데 개망신, 개고생과 같이 어떤 단어를 정말 매우를 좀 거칠게 강조할 때 성격을 띠고 있는데요. 요즘 청년들은 재미없다를 개노잼, 핵노잼 등으로 사용하는 등 이 개땡땡, 핵땡땡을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싸, 인싸입니다. 이 아싸, 인싸는 상대적으로 완전 반대되는 말인데요. 아싸는 아웃사이더의 줄임말, 인싸는 인사이더의 줄임말입니다. 아웃사이더는 즉 무리 밖에 속해 있는 사람, 인사이더는 무리 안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웃사이더는 한국말로 표현을 해보자면 무리 안에 있지 못하고 무리 밖에서 조금 겉도는 사람들, 좀 내향적인 성격을 많이 가진 사람들을 표현하는 단어이며, 인사이더는 무리 안에 속한 사람들, 무리에 있는 사람들과 정말 활발히 잘 어울리면서 많이 외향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러한 신조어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아 따아입니다. 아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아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줄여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알아두시면 좋은 게 요즘은 카페 가도 아아 주세요, 따아 주세요 이 줄임말 말로도 충분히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제 바로 카카오톡 줄임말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역 시옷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축하해 그리고 기역 시옷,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건 감사라는 뜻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카카오톡을 통해 많은 타자를 치기가 귀찮다고 하여 이렇게 초성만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그럼 이와 같은 사례들을 몇 개 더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히읗 이응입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 두 가지만으로도 이렇게 소통이 가능하신데요. 안녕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hi, hi라는 영어를 이렇게 초성만으로 표현한 게 이 히읗 이응입니다. 다음은 이응 디귿입니다. 이응 디귿은 어디, 어디야 라는 뜻을 갖추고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이응 디귿 물음표만 붙인 것만으로 어디야 라는 뜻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바로 아, 나 집이야, 집이란 답변을 하신 겁니다. 다음은 니은 니은입니다. 니은 니은. 이건 영어 no no를 한글로 표현하고 그 no no를 다시 초성으로만 갖다 쓴 단어가 이 니은 니은인데요. No no, 즉 아니라는 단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 했어? 니은 니은. 아니다, 뭐뭐 안 했어 라는 뜻을 이렇게 단 두 글자만으로 쉽게 표현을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다음은 지읒시옷입니다. 죄송. 죄송, 이렇게 간단하게 두 글자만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요즘 청년들은 이렇게 두 글자만으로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뭐뭐 했어? 아니 나 뭐뭐 안 했어 라기보다도 단 두 글자만으로 미안해, 나 이거 못했어 라는 걸 이 지읒, 두 글자만으로 표현을 하곤 합니다. 다음은 기역 디귿. 기역 디귿은 기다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다려에서 려도 빼버리고 기다만의 초성을 가지고 와서 기역 디귿, 이 두 글자만으로 기다려라는 뜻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예문과 같이 먼저 간다 했을 때 기역 디귿을 쓴 것은 무슨 의미가 될까요? 먼저 간다, 기다려, 가지 말라는 뜻이 되겠죠? 요즘 청년들은 이렇게 단 두 글자만으로 모든 걸 표현하곤 합니다. 기역 기역, 기역 기역은 무슨 뜻일까요? 기역 기역은 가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기역 기역이 영어 go go에서 따온 단어이기 때문인데요. 오늘 청바지 같이 갈래? 기역 기역, 이건 무슨 뜻일까요? 그래, 가자라는 뜻을 갖추고 있죠? 다음은 시옷 기역입니다. 시옷 기역 무슨 뜻일까요? 네, 수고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야근하고 갈게. 시옷 기역 무슨 뜻일까요? 오늘 야근하고 갈게. 수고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 있는 단어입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도 모르는 단어들이 참 많았는데요. 이번 기회로 배울 수 있어 참 유익했습니다. 나눠드리는 단어장을 통해서 같이 연습하시면 시니어분들도 손쉽게 이 단어들을 사용해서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나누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번 한 주도 소확행하세요!